여러 맞춤 설정을 통해 나만의 제품으로 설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
블루투스 스피커 설정 방법입니다. 설정, 블루투스를 선택한 후 좌우 버튼을 눌러 블루투스 상태를 끄거나 켤 수 있습니다. 블루투스가 꺼짐으로 설정되면 스마트폰에서 제품이 검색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해주세요.
코스 시작 시 진행되는 신체 스캔 기능을 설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신체 스캔 기능은 정밀 스캔, 빠른 스캔, 꺼짐 중에 선택할 수 있는데요. 빠른 스캔은 신체를 약식으로 스캔하는 기능이고, 정밀 스캔은 신체를 자세하게 스캔하는 기능입니다. 신체 스캔이 꺼짐으로 설정되면 코스 시작 시 신체 스캔을 하지 않아 빠르게 코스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상황에 맞게 설정해서 사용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기능 선택 시 도움을 주는 음성 안내, 음성 안내와 안정 음원의 크기를 변경하는 음량, 케어 테마 코스 이용 시 도움을 주는 안정 음원, 리모컨 밝기 조절 기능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음량 설정 값은 블루투스 스피커 음량과 관련이 없으니 참고해주세요. 여러 맞춤 설정으로 제품을 이용해보세요.